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저희는 오늘 할로윈 데이를 맞이해가지고 뭘 만들까 고민하다가 녹색입니다. 여기도 녹색, 저기도 녹색, 온통 녹색이로구나. CU 색깔도 녹색이네요. 녹색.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개구리를 만들어보자라는 컨텐츠입니다. 개구리 짱! 우선 간단한 준비물 풍선입니다. 풍선을 이렇게 불어줍니다. 같이 만들어주기로 한 우리 승택입니다. 임승택 짱! 자, 저도 이렇게 풍선을 불어줍니다. 아주 조금씩 크게 불어줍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풍선을 불었으면 이제 신문지로 감싸줍니다. 자, 풍선을 너무 크게 부니까 이렇게 터지겠죠? 조금씩 크게 불어줍니다. 자, 풍선을 다 불었으면 이제 신문지로 그 위에다가 이렇게 싹 감싸줍니다. 자, 이렇게 종이 테이프로 하나씩 붙입니다. 자, 어느덧 동그랗게 완성됐습니다. 자, 그 다음 목공풀인데요. 목공풀을 이렇게 물에다가 풀어줍니다. 아, 그리고 잘 섞이도록 이렇게 저어줍니다. 저는 저을 게 없어서 칼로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제 목공풀로 이렇게 발라줍니다. 한지입니다. 한지를 이렇게 한 장 한 장씩 이렇게 싹 발라줍니다. 김모띠. 아! 자, 이렇게 한 장 한 장씩 풀로 발라줍니다. 자, 이렇게 풀로 쓱쓱쓱 발라줍니다. 자, 이제 목공풀로 눈 위치를 대충 파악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휴지로 눈을 한번 모양을 대충 만들어 봅니다. 여기가 이제 개구리 그 눈이 되겠습니다. 눈. 좀 비슷하죠? 자, 그리고 나서 신문지로 이렇게 단단하게 좀 더 마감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히팅건이 있는데 히팅건을 이렇게 마무리 해주세요. 그리고 집에 없으면은 드라이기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학교에서 있길래 쓴 겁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말랐으면 천사점토라고, 이거 점토거든요. 이걸로 좀 더 그 사이사이를 좀 더 꾹꾹 눌러줍니다. 이 천사점토가 좋은 게 이 물에 잘 녹고 생각보다 많이 안 묻어요. 다루기가 쉽다는 의미죠. 자, 이렇게 꾹꾹 누르는 우리 승택이입니다. 자, 이렇게 꾹꾹꾹 눌러주고 모양을 이걸로 한 번 더 만들어줍니다. 이게 물이랑 잘 섞어가지고요. 느낌이 상당히 묘합니다. 미끌미끌. 자, 이제 천사 점토로 이제 어느 정도 모양을 만들었는데요. 이걸 이제 굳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좀 더 굳힌 다음에 또 할 게 있어요. 두 개를 만들었는데 그럴싸합니다. 그쵸? 자, 다음날 저는 학교에 다시 방문하였습니다. 문을 여니까 승택이가 무엇인가 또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승택이.
하지 마요.
자, 이번 재료는 뭐냐? 석고붕대입니다. 이 석고붕대를 잘 이렇게 펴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물에다가 살짝 적셔주세요. 살짝 적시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렇게 해줍니다. 펴 발라야 됩니다. 자, 석고붕대를 어느 정도 이제 만들었습니다. 갸우뚱합니다. 우리 승택이는. 석고붕대는 생각보다 좀 빨리 굳더라고요.
일단 있는 거 다 쓰고.
어때요? 상당히 아까 어제보다는 좀 더 단단해진 것 같아요. 견고해졌다는 의미죠. 아, 여기가 비어있네요. 이 위쪽에다가 다시 좀 더 마무리합니다.
자, 어느덧 완성이 됐습니다. 우리 승택이 상당히 기분 좋아합니다. 자, 그 다음 작업은 무엇이냐? 바로 젯소라는 거를 발라줍니다. 이렇게 작은 붓으로 하면은 세월아 네월아 하겠죠? 그래서 큰 붓으로 이렇게 쑥쑥쑥 과감하게, 아주 과감하게 해줘야 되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이제 다 발랐습니다. 저희는 다음날 다시 옵니다. 자, 하루가 지나고 다시 이제 마지막으로 저는 학교에 왔습니다. 어디 잘 있나 한번 궁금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합니다. 우리 개구리들. 오, 보십시오. 오, 다 말랐습니다. 금방 말라요. 오, 자, 우리 개구리들을 이제 애기 다루듯이 아주 조심스럽게 이동을 시켜줍니다. 자, 승규라는 동생이 와가지고 저를 도와줬습니다. 자, 이제 천사 점토를 가지고 좀 더 디테일하게 작업을 해줍니다. 이렇게 조금씩 뜯어가지고 무엇을 하냐면은 이제 눈꺼풀을 표현을 해야 합니다. 눈꺼풀. 자, 이제 이 눈꺼풀 위치를 이렇게 대강 파악을 해주세요. 이렇게 먼저 위치를 잡아준 다음에 이렇게 목공용 풀로 그 위 부분에다가 칠을 해주고, 아까 만들어준 거 있죠? 그거를 살짝 올려가지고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러면은 고정이 잘 된다는 의미입니다. 자, 이렇게 꾹꾹꾹 눌러줍니다. 자, 이제 눈꺼풀이랑 입술 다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어때요? 저랑 좀 닮았나요? 호호호. 자, 이제 두 개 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좀 굳혀야겠죠? 다음날 작업을 합니다. 자, 그 다음은 이렇게 스프레이로 색을 칠합니다. 저는 집에 스프레이가 있어가지고 이걸로 합니다. 두 개 다 이렇게 스프레이를 골고루 발랐습니다. 앞, 뒤, 옆 다 발랐습니다. 자, 스프레이가 마를 때까지 잠시만, 아주 잠시만 기다려 줍니다. 몇 시간 뒤에 보니까 손에 안 묻네요. 안 묻는다는 거는 다 말랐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이 레드 색깔, 이게 뭐냐? 이게 이제 입술을 표현하려고 이제 빨간색으로 칠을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과감하게 쓱쓱쓱 발라줍니다. 근데 바르니까 너무 빨갛죠? 너무 빨개요? 그래서 톤을 좀 다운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주황색, 여러분들 주황색 쓰세요. 처음부터 빨간색 쓰면은 좀 너무 좀 진해가지고 안 이쁘네요. 자, 학교 끝나고 승택이가 왔습니다. 승택이는 좀 더 이쁘게 하기 위해서 흰색이랑 빨간색을 섞었어요. 그럼 핑크색이 나오죠?
이쁩니다. 자, 이제 흰 눈을 표현하기 위해서 흰색으로 칠을 합니다. 아주 신중하게 우리 칠하고 있는 승택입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다 칠했으면 이제 기다려줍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개구리가 점점 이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검정색으로 눈 알도 표현을 하고 그리고 라인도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이제 저도 똑같이 이렇게 칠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기대가 됩니다. 자, 이제 모든 칠 작업이 완성됐습니다. 한번 궁금합니다. 짠. 어머머머, 어머, 이게 뭐야? 오, 개구리가 <laughs> 아유, 완성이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풍선을 터뜨립니다. 그 안에 풍선을 이제 터뜨린 다음에 가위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왜냐하면 제 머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구멍을 내고 그 안에 이제 불순물, 그러니까 신문지나 휴지 같은 거를 비워줍니다. 자, 이제 머리가 들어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기대가 됩니다.
와, 좋아, 좋아, 좋아.
오, 드디어 제가 개구리를 만들었습니다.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구멍을 뚫어줍니다. 구멍을 뚫는 이유는 당연히 앞이 안 보이기 때문에 뚫어줘야 됩니다. 자, 이제 드디어 정말 완성을 하였습니다. 아우, 상당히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뽀뽀쪼. 자, 이제 차에 타고 이제 이동합니다. 이태원으로 갑니다. 아우. <laughs> 자, 여기는 이태원 파치드 서울이라는 카페인데 2D와 3D의 만남입니다. <laughs> 자, 이제 저희는 이태원에 왔습니다. 이태원에 왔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자, 제가 왕따는 아닌데 내성적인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 앞에 이렇게 가기가 좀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그래도 우리 승태이가 저를 많이 위로해줬습니다. 궁금하죠? 궁금하신 분은 제가 다음에 빨리 이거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끝!